Speaking. 예, 최근에 있었던 지기티비 아시죠? 최근에 은퇴를 선언하셨습니다. 나이가 보니까 서른세 살 정도면은 아직까지 한창 좀 안타깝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 절대로 지기님이 뭐 잘했다 잘못했다 부분이 아니라 사실 그 정도 위치까지 팔십만 유튜버가 아무나 되는 건 아니죠. 쉽지 않습니다. 사실 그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어떤 hardship, 그리고 그 역경과 고난을 뚫고 모두 다 지나가셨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스스로 무너지셔야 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타임라인을 돌려볼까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이전에 뭐 열심히 열심히 아이도 낳고 육아 유튜버로 열심히 잘 활동을 하시던 지기님이 갑자기 아, 음주운전 사건에 휘말리게 되셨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음주운전 사건에 휘말린 거는 뭐 그렇다 칩시다. 뭐 그게 사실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고 그걸 보진 않았잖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게 뭐 실제로 사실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팩트 자체는 뭐 그렇게 음주운전을 음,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한 팔십 퍼센트 확률 정도는 했었을 그런 확률이 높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젠 뭐 거기서 사과 영상을 올리셨죠. 뭐 그 타임라인으로 보았을 때 그런 이야기가 퍼질 줄 모르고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냥 그 다른 어떤 일상, 일상 관련한 그런 영상을 올리셨는데, 말 그대로 누가 어떤 커뮤니티, 커뮤니티란 거는 디스인사이드나 뭐 일베드 어떤 커뮤니티, 말 그대로 인터넷에서 그런 남 이야기 좋아하시는 그런 부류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이젠 그거를 올리신 거죠. 그래서 뭐 지기티비가 뭐 음주운전을 걸렸다더라. 그래서 그런 이제 말 그대로 좀 인터넷상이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습니까? 그 얘기를 그대로 이제 옮겼습니다. 저기, 에, 새로 올리신 그 영상에, 그 영상에 올렸는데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본인이 그걸 보고 약간 뜨끔하신 것 같아요. 뜨끔하셨으니까 이 거기에 대해서 새로 글을 올렸고 뭔가 좀 해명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중요 비즈니스입니다. I'm sorry about that. I'm back. 그래서 무언가 좀 거기서 해명을 좀 하고 싶으셨나 봐요. 영상을 올리셨고, 근데 말 그대로 제가 말씀드렸죠. 사과는 하지 말라고. 말 그대로 그냥 개인끼리 만나서 전화 통화도 좀 위험한데, 그냥 이렇게 사람이 면전에 대놓고 만났을 때는 뭐 오케이, 좋, 좋다 그겁니다. 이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대중한테 내가 잘못했어 하는 순간 뭐라 했죠? 그냥 나를 밟아 주십시오. 응? 그거라 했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재명, 푸틴, 응? 김정은 사과하는 거 봤습니까? 그 새끼들은 사람을 죽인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사과 안 하잖아요. 절대로. 단 한 번이라도 무슨 뭐 핵을 쏘니 마니 생 지랄 다 할, 할지언정 절대로 저는 김정은이 사과하는 거 못 봤습니다. 아, 미친, 미친 새끼죠 사실은. 여하튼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기티비 그분이 후폭풍이 세진 거죠. 그때부터 이제 뭐 이제 갑자기 또 이제 또 이제 대중은 아 걸렸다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생 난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네, 그때부터 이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 되셨냐? 스스로 이젠 스스로 어떤 무너지신 거죠. 무너지신 건지 잠깐 뭐 자숙을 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스스로 어떤 일단은 유튜브를 그만두시겠다고 아, 좀 그냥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그게 팔십만 유튜버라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뭐 글쎄요, 구백, 구백 명, 천 명, 일만, 이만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뭐 할 수 있겠지만 십만 넘는 유튜버, 오십만 유, 나, 남는 유튜버는 쉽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케이스에서 봤을 때 굳이 그렇게 먼저 그만둔다고 잠깐 뭐 자숙까지는 아니어도 모르죠. 뭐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나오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무슨 도덕적인 의식이 줄거나 뭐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굳이 악인전 다 좋다 그겁니다. 악인전이나 이슈왕 분들이나 뭐 뻑가 채널 뭐 그 정도까지 여기가 된다면은 찾고 있다 그겁니다. 예. 뭘 찾고 있어요? 본인들의 희생양을 찾고 있다 그겁니다. 어, 어떤 사람을 자신의 뭐 악인전인데 말 그대로 손흥민 선수를 넣, 넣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악인전인데 이승기를 넣을 수는 없지 않, 않는 얘기 아닙니까? 음, 맞잖아요. 왜냐면은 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뻔히 악인이 아니고 누가 봐도 그러면 뭐 악인전에 딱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 집어넣을 겁니까? 그렇다고 악인전에 뭐 이재명을 이재명 그 지금 여당 대표 야당 대표를 넣기는 조금 좀 깜냥이 좀 떨어지고 좀 그냥 느낌이 좀 그러면 안 될 것 같죠.
그냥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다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말 그대로 지금까지 올라가면서 그 많은 시간과 그 많은 열정과 그 많은 어떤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신 그 시-, 상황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어떤 상황이더라도 그 자리에 어울리지도 않습니다. 그 자리에 올라간 사람은 전부 다 무슨 무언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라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혹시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음. 저는 어떤 모든 강한 사람들이 강자의 입장에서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I'll be back. This R speaking.